네, 다시 하시죠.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후니입니다.
유후미의 유니.
미니입니다.
네네네네네.
<laughs>
아, 유후미 나오입니다.
네.
음, 오늘은요, 그 몬스터 헌터 월드. 어, 매일 먹던 걸로 부탁해.
고기 대령이요.
이름 좀 가르쳐주라.
<laughs> 어, 얼, 여자랄까?
어?
얼굴 어떻게 하나 봐.
어.
저런 거 너무 재밌어.
그러면 얼굴형.
얼굴형, 달걀형? 턱이 그래도 조금 있어야지. 아, 다 하고 완료를 눌러야 돼.
눈썹. 아, 근데 지금 오래 걸리겠다.
아, 어.
다들 아름다, 다들 아름다우시군요. 헌터 이름을 입력합니다.
<laughs>
그놈의 러브.
네.
그놈의 러브.
어, 뭐야?
<laughs> 어?
아, 같이 펫? 같이 데리고 다니는 펫?
아, 오.
고양, 고양이.
고양이, 아, 예뻐.
얘도 급하니까 pre, preset으로 가죠.
샴, 음. 그래, 뭐 있나? 아, 다 귀엽다.
어우, 다 귀엽다.
아우, 귀엽다.
와, 오.
미니님이 고양이를 두 마리 키우신답니다.
네.
이름은요?
샤하고 레고입니다.
샤하고 레고. 아, 너무 귀여운 이름이죠.
에.
음.
What's this?
풀.
뭐, 모기 퇴치 램프 이런 건가?
Somebody must have set up this camp.
<laughs> 캠프가 있어?
아, 접손에게
I found this in the tent.
아.
It has a map in it. Well, part of one at least.
일부가 있어요.
아, 목적지에 오긴 온 거구나. 그지?
음, 맵을 열어서 보면,
배가 망가지진 했지만, 맹가, 어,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죽었나?
Looks like we're right around here.
어, 아,
The Research Commission's base of operations is here. This is where our ship was supposed to dock.
원래 배가 저기에 정착할 예정이었는데 우리는 지금 여기에 와 있다는 얘기죠.
For now, I think it would be best if we make our way to base.
아.
헉! 와, 쥐라기 공원 같은 느낌인데요?
These Aptonoths seem every bit as docile as the ones
아, 다 초식이구나, 얘네들은.
음,
back home.
여기가 신대륙이고 구대륙에도 뭔가 있었나 봐요.
음. 이게 전편이 있었어요?
전편이 꽤 있었고요.
네, 시리즈가 되게 많았던 걸로.
그러니까 오랜만에 나왔어요.
Hmm, something's up.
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기대도가 많이 높아진 거죠.
The scout flies are gathering.
잘한 것 같아요.
넝쿨 해치기. 나무가 두 팔 벌려 서 있네.
음. 어!
오, 야.
어, 육식, 육식인가 봐.
도마뱀의 되게 어떤 진화형?
Don't pick a fight if you don't have a weapon.
아, 그러면은
We need to hide.
일단 숨어야 된대.
그린 거면은 창작이면은 그걸 낼 수는 없겠구나, 이름을.
Come on, this way. Hurry! Hurry up and hide.
뭐, 숨기.
Hurry up and hide.
숨기.
숨겨! 몸을 숨겨!
Quietly.
조용히.
숨소리도 내지 마!
숨소리도 어떻게,
<laughs>
숨을 쉬면 숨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안 나? 아, 간다.
돌이야?
어, 여기 뭔가 이렇게 반짝거려서 맵에.
이게 발,
Look! There's more over there. Let's check it out.
저쪽에도 있고요.
아, 반짝거리는 애가 쟤네요.
아.
발자국?
뭐야. 아, 누가 보고 있다.
맛있겠다!
어. 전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너 정말 맛있겠다!
우와! 돌이라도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누군가 왔어.
Don't mind me.
잠깐 실례!
아, 살려줘!
너는, 너는 내가 해치워주지!
뭐야! 저게 탄 거 뭐야, 이거! 아우, 아우, 싫어!
급소를 확!
This way, hurry!
이쪽이야, 서둘러!
Okay, let's go.
알았어!
Move!
난 어딨니? 가자.
어?
가자.
아.
뭐야, 공룡 뒤따라가야 돼.
That is not good.
어, 또 왔어.
뭐야.
누구야?
Get over here.
어.
어, 더 큰 애가 와서.
포식자야. 이쪽으로 와!
알았어!
아!
와! 밟혀 죽을 뻔했어!
조심해! 조심해! 저 머리형이 남자분들의 유행하는 <laughs> 머리인가 본데?
Hey.
뭐, 약간 모히칸 스타일이야?
응.
감독님은 그럼 옛날 버전으로 해보신 거죠?
옛날 버전으로 그렇게 오래도 안 했었어요. 몇 시간 정도 했었어요.
음... 마을이네, 마을.
The rest of the fifth are already here.
오기 조사단은 모두 와있어.
You're the last to arrive.
니들의 꼴찌야.
This is our stockpile. They carry most of the basic necessities.
필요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지. 아, 평화롭구나.
그러게.
얼른 때려잡고 싶다.
This is where you can
어,
어.
craft weapons and armor.
무기와 방어구를 만드는 곳이지.
You'll be here.
잘 기억해둬.
Wow!
아, 그거, 그거 다 둘러봐야 돼?
와우, 가공점!
그거 다 둘러봐야 돼?
Want to check?
그러니까 skip이 안 돼.
어, 고양이.
어, 아까 걔, 걔,
미니야옹.
아까 걔다.
Hey, you!
야옹. 이게
엄청 커, 엄청 커. 고양이 엄청 커요. 엄청 커.
무서워. 그래. 이걸로 골랐어.
Want to get going?
뭐야, 그, 아, 식당이 있댔지?
퀘스트를 받아야겠다.
음, 여기, 여기.
음.
식사하기? 식사해야 돼?
아, 배도 고픈가 봐.
고기 정식.
어머, 귀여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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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요리.
아, 진짜,
야야, 이거 먹을만 하겠네. 보는 재미가 있네. 저 폼 잡는 주방장이 너무.
야,
음.
아, 진짜 귀엽다.
<laughs> 우와!
맛있어?
음.
맛있냐고 물었어.
맛있, 맛있어. 아유, 바람이 안 나네.
기대되네요. 이제 곧 공룡을 만날 수 있을까요? <laughs> 야!
오, 퀘스트 시작. 제한 시간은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오십 분 안에 해야 된다고?
Our, our current objective is to eliminate a specified number of
미션.
자그라스를 지정된 수만큼 토벌할 것.
Jagras.
왔어, 왔어, 왔어.
A pack of Jagras!
어떻게 생긴 녀석들일까?
Those are the monsters we're after!
목적인 자그라스예요.
Let's see how you hold up when you're on your own.
너 혼자 힘으로 처리해봐.
어, 예, 예. 아, 아까 걔 나왔던 걔네들이다.
아, 얘네들 무기를 꺼내.
아우, 징그럽게 생겼어.
아, 얘는 한 방이네. 그러니까 목표를 딱 정해서.
응. 근데, 어? 몰라? 뭐야? 어.
아니, 두 방이면 가는 거야? <laughs>
뭐야? <laughs>
아니, 그쪽 말고 저기 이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어, 날 때렸겠다.
어떡해.
가만. 아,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알 원, 알 원. 아, 얘를, 아, 아, 수집해야
아, 아!
예, 채집이 이, 이 게임의 기본이에요.
되는구나. 아, 아, 근데 얘, 얘네들을 다 죽여야겠네. 일로 와. 아이, 아, 잠깐.
아!
아! 아, 근데 어떻게 집는지 모르겠네. 아, 가자.
에너, 에너지는 많아?
에너지 별로 없어요.
어떡해.
뭐 먹어야 되지 않아요, 그럼?
아까 그래서 식량을 먹었는데.
저 안에 들어가야 되겠다.
바베큐 세트.
음. 오!
<laughs> 아, 즉석 바베큐를.
아예 요리를 해먹네?
아, 세상에.
저 큰 고기를 어디가, 어디 갖고 다닌 거야?
어머.
<laughs>
어머머머.
아까 탄고기
먹었어?
먹은 것 같은데? 먹었어요.
헉!
먹었는데도 사실 별다른 에너지가 안 늘어요.
안 먹었어요. 이거 안 올라요.
왜 그럴까?
회복약. 이건가?
아, 스태미나하고
아.
아.
에이치피하고 따로 있나 보네요.
지금 딱 서식지에 있는 거거든요.
애들 어디 갔어? 다 죽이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아, 제 말이.
<laughs>
야, 너 집에 가. <laughs> 야, 집에 가!
알, 알려줄 것도 아니면서 목을 쳐라!
<laughs> 으짜!
Don't try to engage a monster when your health is low. It's smarter to focus.
야, 그쪽 아니야. 잠깐만.
뭐야, 너 진짜 못한다!
시끄러!
자그라스!
야!
아! 한 마리 남아, 한 마리, 한 마리 남아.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죽여.
Okay, let's head home and report.
메인 타겟을 달성했습니다.
아.
너무 오래 걸렸어, 미니야.
아.
너무 오래 걸 아니 스트레스 주지 말아야지. 잘했어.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하는구나.
동반자라는 단어를 쓰는구나 요즘에도.
음, 당신은 나의 동반.
동반자요? 동, 아, 네.
<laughs>
<laughs>
Be careful.
뭐야, 얘야? 니들, 야, 니들이니?
오, 잘하는데?
아, 야, 시원하다, 시원해.
야, 이게 훨씬 낫다. 아우, 장비가 문제였구만.
아이고!
Something's up over
헉, 어머.
어, 뭐야?
어머머머머.
어, 한 입에 꿀까?
오, 저 먹는 것 봐. 이대로 놔두면 위험하겠어. 사냥하자. 위험하면 피해야 되는 거 아니니?
자, 얼른 잡아막히고 끝내자. <laughs> 왜 자꾸 냄새를 맡지?
발자국에 냄새가 있나?
또 불이 점점 커지고 있다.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와!
여기 또, 또, 또.
죽여!
그냥 덤벼라!
이야, 딱 좋았다.
야! 야!
Mounted the monster.
야! 야! 야!
Now's your chance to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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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자!
엔딩은 내가 책임지고, 책임져줘.
자! 야!
이야, 뭐야, 등에 떴어.
야!
싫어, 싫어, 싫어.
야!
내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네가, 어, 안 돼, 안 돼.
야! 야!
아유, 아유, 내 머리카락에 손대지 마. 아, 아, 싫어, 싫어, 싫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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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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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아까 칼도 갈아놨지롱. 귀인연참.
어, 나 죽을 것 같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헉!
It's down.
어?
Now's your chance to get in there and
어?
사냥했어.
tear it up.
어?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
죽여, 계속. 아직 파닥거리잖아.
Dual blades are close-range weapons made for hitting prey with a flurry of attacks.
귀인화.
되게 오래가네?
아!
Dodge their attacks.
피해야겠어. 야, 강력한 공격은 너 혼자서 셀프로 해라.
조심해.
When monsters are running away, use the scout flies as a guide and they'll lead you right to them.
훈이야, 넌 이길 수 있어. 안내벌레를 따라서 추적해.
이 자식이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이 자식이. 자식이?
때로 있는 건 아니겠지, 갔는데?
아이, 설마요.
아!
어머!
If you run out of
어, 무서워!
아!
stamina, you'll be winded.
오. 아!
아!
결국 먹히는 거야?
Now's your chance to deal some serious damage.
우리가 공격할 차례야. 자, 보샤, 홍.
근데 점점 뚱뚱해지는 것 같지 않아?
그러게요.
왜 이러지? 배가?
이게 이 배에 가스가 차, 차겠죠. 긴장되니까. 꼬마 하자 이제.
어떻게 죽여야 돼?
Okay. Let's head
오!
죽었나 봐.
back and report to the old man.
아! 아, 죽였어.
야, 그래도 해냈다!
야,
안 잡아먹혔어. 오늘의 엔딩은 결국 이겼구만.
후니가 잡아먹히지 않았어요.
<laughs> 어. 야, 이게 웬일이래요? 이런 날도 있네요.
오우, 도수자그라스를 이렇게 으짜! 가죽을 얻는 건가? 저, 아, 발토.
음. 수고했어요, 후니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 이거 어, 근데 손에 땀이 나가지고 패드가 <laughs> 땀을.
아, 근데 너무 안 죽는다. 그러니까. 음.
I'd like to find out. But we better report back first. All right?
여러분 재밌으셨어요? <laughs>
어, 네. 어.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뭔가 이렇게 급하게 마음이 좀 급해져서 이제 몬스터를 빨리 잡고 싶은 마음에 좀 많이 스킵을 하긴 했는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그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나서 플레이를 하시면 뭐 무기 강화라든지 갑옷이라든지 뭐 아이템 선택이라든지 뭐 그 적들을 포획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서 저는 되게 그 아까 마지막 몬스터를 잡는데 되게 <laughs> 되게 짜릿짜릿했거든요.
예, 손에 땀이 나셔서.
손에 땀이 나서 패드가 막 땀으로 막 제 것도 아닌데 감독님 건데 <laughs> 같이 온라인에서 만나서 같이 플레이하기에 되게 괜찮은 친구들끼리 이렇게 각자 집에서 만나가지고 플레이하면 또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예. 예. 음. 네.
네네.
오늘 이렇게 몬스터 월, 몬스터 헌터 월드를 플레이 해봤고요.
헌터 월드. 음.
어, 여러분도 한번 플레이 보시고 재미를 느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워낙 핫한 게임이니 뭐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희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어, 재밌는 게임으로 유후미 나우로 이렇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laughs> 여러분 다음에도 유후미
안녕. 유후미.
안녕히 계세요.